네, 창비 국어 음운의 변동 요약 정리 한번 하고 한글 맞춤법 갑시다. 자, 음운의 변동 요약 정리 시작하겠습니다. 음운의 변동 하기 전에 음절의 개념을 다시 한번 복습하고 가셔야 돼요. 음절 하면은 사전적인 정의는 한 번에 소리 낼 수 있는 단위, 그래서 그냥 쉽게 한 글자 이렇게 이해하셔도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음절은 이렇게 생긴 음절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맨 첫 번째 오는 애가 초성이에요. 두 번째 오는 애가 중성입니다. 마지막에 오는 친구가 종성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받침을 종성이라고 하겠죠. 받침은 있는 글자도 있고 없는 글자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성은 반드시 있어야 해요. 왜냐하면 중성은 모음이 오는데 모음이 없으면 우리는 소리를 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초성에는 자음이 오는데 초성에서는 중요한 개념이 초성에 오는 이응이라는 자음은 음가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소리값을 가지지 못해요. 그래서 개수에 세지 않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우리가 이렇게 생긴 음절이 있다. 그러면 이 음절은 초성에 오는 이응은 있어도 또 없어도 그대로 소리가 나죠. 있을 때에도 아, 없을 때에도 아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얘는 음운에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글자는 두 개의 음운으로 이루어진 음절이에요. 아 하나, 기역 하나. 요걸 알고 계셔야 국외음화가 교체에 해당하는 이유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음운의 변동에서 자, 음운의 변동 원리. 음운의 변동은 네 가지 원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교체. 음운이 다른 음운으로 바뀌는 거예요. 두 번째는 탈락, 하나의 음운이 없어집니다. 세 번째는 첨가, 새로운 음운이 생겨요. 그 다음에 마지막이 교체, 이렇게 됩니다. 미안해, 선생님. 축약이죠. 네, 축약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교체는 A가 B가 되는 거예요. 탈락은요, A가 있었는데 없어집니다. 첨가는요, 없었는데 A가 새로 생겼어요. 축약은요, A와 B가 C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네 개의 원리 중에서 음운의 개수가 변하는 것들은 뭐가 있냐? 탈락, 하나 없어지죠? 첨가, 하나가 늘어나죠. 그 다음에 축약도 하나가 없어집니다. 그러면 각각의 원리의 하위 개념을 한번 정리해 봅시다.
일단 교체의 종류에는 뭐가 있냐 하면 음절의 끝소리 규칙, 받침의 규칙이죠. 종성에 올 수 있는 소리는 7개밖에 없다. 가느다란 물방울 이렇게 7개만 올 수 있다. 그 다음에 비음화가 있고, 자, 비음화는 비음이 아닌 것들이 비음이 되는 거, 이응, 니은, 미음으로 변하겠죠. 그 다음에 유음화, 유음화는 유음이 아닌 것이 리을, 유음으로 변하는 거. 그 다음에 구개음화가 있습니다. 자, 구개음화는 디귿이나 티읕이 이를 만나서 <clears throat> 지읒이나 치읒으로 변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은 된소리 되기가 있어요. 자, 된소리 되기는 예사소리 그, 드, 브, 스, 즈가 끄, 트, 프, 스, 즈가 되는 거겠죠. 자, 요거 역시 첨가가 아니라 뭐다? 교체다. 그래서 교체 안에는 이렇게 된소리가 되는 것도 교체, 그 다음에 음절의 끝소리 규칙에서 받침에 쌍기역이 오는 음절이 그냥 기역으로 소리 나는 것도 교체입니다. 그 다음 탈락으로 가면 탈락, 우리 교과서에서 탈락은 리을 탈락을 배웁니다. 자, 리을 탈락. 자, 리을 탈락은 뭐가 있냐? 아이고, 우리 창비 교과서에서 탈락은 모음 탈락만 배웁니다. 네. 탈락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교과서를 기준으로만 정리할게요. 자, 모음 탈락은 뭐냐 하면 이렇게 가다라고 하는 용언이 있을 때 뒤에 다에 해당하는 어미가 활용을 하죠. 그래서 가다, 가고, 가니. 그런데 여기에 모음이 올 때가 있단 말이야. 가, 아 이렇게. 자, 비교 한번 해보자. 먹다라는 애가 있으면 먹고, 먹니, 먹어 이렇게 오잖아요. 자, 마찬가지로 가 다음에도 아가 올 수 있는데 이렇게 아나 어가 올 때 앞에 소리와 이렇게 겹치는 애들이 올 때 모음이 탈락하는 글자들이 있습니다. 요 먹은 탈락을 안 하죠. 너 밥 먹어 이렇게 하지만 집에 가, 잠을 자, 어서 타 이런 애들은 어나 아가 탈락하는 글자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첨가로 가볼게요. 자, 첨가는 우리 교과서에서 반모음 첨가만 배웁니다. 자, 반모음 첨가는 뭐냐 하면 되어라는 요 단어가 있을 때 얘는 되어 이렇게 발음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런데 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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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여로 발음이 되는 경우를 허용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원칙이고 허용되는 발음인데 이렇게 변하면 어가 여로 바뀐 거죠. 그러면 단모음이 이중모음으로 바뀌었다. 이중모음은 이 안에 반모음이 숨어 있어요. 그래서 반모음 이가 첨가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이중모음 여는 반모음 이와 어를 빨리 발음하는 거니까 이어, 이어 이렇게 발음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우리 축약은 하나 배웁니다. 거센소리 되기. 자, 거센소리 되기는 그, 드, 브, 즈가 흐를 만났을 때 크, 트, 프, 츠 하고 발음되는 게 축약이죠. 자, 그러면 음운의 변동은 빠르게 한번 복습했는데 사이소리 현상을 음운의 변동과 함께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 시험에서 가장 중요한 음운의 변동은 아마 사이소리 현상일 겁니다. 자, 사이소리 현상 가볼게요. 자, 사이소리 현상은 우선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사잇 소리 현상 안에, 요 안에 사이 시옷 표기가 들어간다. 그러면 우선 사이소리 현상은 뭐냐? 사이소리 현상은요, 합성어에서, 합성어는 어근과 어근이 결합해서 새로운 단어를 만들 때 실질적인 의미, 실질적인 의미가 만나서 새로운 단어가 만들어질 때 사이소리 현상이 나타나는데, 요 나타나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고유어여야 합니다. 그리고 둘 중에 하나가 반드시 고유어인데, 자, 된소리가 나거나 된소리가 아니었던 것이 니은이 덧나거나 또는 니은 니은이 덧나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때에 앞글자 요 어근에 받침이 없다면, 받침이 없을 때 대신 시옷을 표기하는 게 사이시옷 표기입니다. 그래서 사이소리 현상은 요 전체 내용, 그 중에 받침이 없을 때 사이시옷을 써주면 그게 사이시옷 표기다. 자, 그럼 예를 하나씩 들어볼게요.
귀라는 단어와 병이라는 단어가 만났습니다. 귀병이 났어요. 자, 귀병이라고 안 하고 귀병이라 할 겁니다. 그럼 이때에 앞에 시옷을 써주죠? 이게 사이시옷 표기입니다. 귓병 이렇게 되니까, 자, 그 다음에 니은이 덧난다 라고 하는 거는 이와 몸이 만났어요. 그래서 우리가 얘를 이몸이라고 안 하고 잇몸이라고 합니다. 이때의 앞에 받침이 없기 때문에 시옷을 써줍니다. 세 번째, 니은 니은이 덧난다. 나무와 잎이 만납니다. 자, 이때에 나, 문, 잎 하고 발음되니까 니은 니은이 덧나서 시옷을 써주면 이게 사이시옷 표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사이소리 현상 같은 경우 이렇게 덧나는 소리를 표기하고 표기하고 표기하게 되죠. 그러면 첨가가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복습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한글 맞춤법 이어서 다시 또 영상 업로드 할게요.